이게 폭연과 폭굉에서의 물리적인 상태를 가지고 폭연과 폭굉을 구분을 하는 곡선입니다. 자, 랭킨-유고니어 곡선이 뭐다? 무슨 곡선이다? 물리적인 상태로서 폭연, 폭굉을 구분하는 거예요. 물리적인 상태의 변화. 이렇게 변하면 폭굉이고 이렇게 변하면 폭연이다. 자, 세로축은 원 상태에서 뭔가 변화가 있는데 분모가 원래의 상태, 분자가 변화된 상태, P1분의 P2예요. 여기는 밀도예요. 밀도. 여기 압력이에요. 압력. 여기는 밀도인데, 자, 이 지점 A점이라고 합니다. A점에서 이렇게도 바뀔 수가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바뀔 수 있고 여러 개 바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바뀌는 점들을 쭉 연결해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어느 한 점으로, 자, A점에서 E점으로 바뀌었다고 해볼게요. 우리 이 점을 D라고 할게요. D는 압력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압력 변화 없고, 밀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밀도는 감소했죠. 여기 밀도가 감소한 상태입니다. 표가 있어요. 반응 전과 반응 후. 반응 전 A고 지금 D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D 압력은 변하지 않고 밀도가 감소한 거예요. 이건 연소되는 상황입니다. 압력이 변하지 않고 밀도가 감소된 거예요. 여기를 C로 할게요. C. C는 보면 밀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C점 밀도는 변함이 없어요. 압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기 이 지점은 압력 증가, 밀도 변함 없고 압력이 증가하는 이 사이 구간은 밀도 감소, 압력 증가, CD 구간. CD 구간은 밀도 감소, 압력 증가죠. 압력은 증가하고 밀도는 감소한 폭연 구간. 이 지점, 이제 C보다 낮은 이 지점, 접점이 되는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지점 B. 자, 이 지점은 어쨌든 밀도도 증가, 압력도 증가. 여기가 폭굉 구간입니다. 이 접점이 되는 B는 가장 안정된 폭굉 구간이에요. 그래서 곡선상에서 A점에서 이후에 연소 상황을 그래프상으로 그려놓고 어떤 연소 상황일 때가 폭굉인지 어떤 경우가 폭연인지를 구분하고 그걸 해석하게 해주는 게 그 랭킨 우고니어 곡선입니다.